옳지 옳지. 박수 치는 거야. 박수 박수. <laughs> 나 미치겠다 얘 때문에. 박수 치는 거는 박수면 이렇게 손뼉 치는 건 어떻게 아는지. 우와 좋다. Suina Suina Suina. 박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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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수. Suina 박수. 얼른 박수 해야지. 야 옳지 옳지 옳지. 아빠 보고 해야지. 아빠 보고 아빠 보고. 아빠 봐야지. 아빠 아빠. 옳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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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아빠 봐야지. 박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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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수. 서야지 서서. 어이구 잘하네. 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 잘하네. 수, Suina 아빠 봐야지. 아빠 아빠.
Suina, 거기가 뭐, 뭔가 이게? 어, 도대체 뭐 하는 데지, 여기가?
수인의 집이다.
수인의 집이야?
수인의 집. 우와 와.
와.
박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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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수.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. 얼씨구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. 와 수인이가 잘하지 잘하지 잘하지. 어 잘하지 잘하지. 서서 서서. 옳지. 잘하지 잘하지. 잘하고 잘하고 잘하지. 잘하고 잘하고 잘하지. 어이구 잘하지 잘하지. 어이구 잘하지. 너무 잘하지 우리 수인이가. 어이구 잘하지. 우와. <laughs> 아, 너무 너무 잘했어요. <laughs> 잘했어요 잘했어요. 우리 Suina가 너무 잘했어요. 잘했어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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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어요. <laughs>